그리고 많은 분들이 이게 일부러 그러는 건가? 이것도 요새 말이에요. 보통 나랑 사, 나랑 사귀어 할 때 나랑 사귀어 혹은 사겨라고 하잖아요. 근데 나랑 사궈라는 분들이 되게 많더라. 나랑 사궈. 나랑 사과요. 사궈. 무슨 뜻일까? 사궈. 드립이에요, 이거? 요즘 드립이야? 아, 이것도 뭐 내가 모르는 밈이야, 이거? 어디서, 어디서 나온 밈인데요, 이게? 사귀어의 줄임말이 사궈라고? 이게 누가 봐도 밈이 아닌데? 찾아봐야겠다.
누가 봐도 이거 밈이 아닌데? 이거 그냥 오타 아니면 그냥 그냥 이게 맞는 줄 알고 쓰는 것 같은데? 사궈주세요.
아, 아, 이게 어디 무슨 저기 밈에서 나왔구나. 아, 아, 사궈주세요. 이게 뭐 어디 무슨, 무슨 톡 같은 데서 나온 건가 봐요. 아, 이게 어쩐지 요즘에 저한테 저랑 사궈주세요, 사궈, 사궈요 이러는 분들이 많아서, 아, 요즘에 이 한글 파괴 아무리 많이 된다고 해도 이것까지는 가면 안 되는데 막 혼자 막 심각하게 막, 야, 이게, 이게 사궈까지 가면 안 되는데, 그러니까 이게 유머로 허용되는 선이 있고 사궈 주세요까지 가는 거는 조금 이, 이 선을 넘는 거 아닌가라는 생각을 혼자 하고 있었거든요. 근데 이게 밈에서 나온 거구나. 음, 그렇다면 이제 이해가 됩니다. 이해가 돼요. 사궈, 사궈.